그 다음에 이십 년도 온여중 어, 십이 번. 다음 그림에서 두 도형 가나의 넓이가 서로 같을 때 나의 가로의 길이를 구하래. 그러니까 나의 가로의 길이를 모르니까 어, 나, 나의 가로? 어, 가로의 길이를 그냥 뭐 A라고 할게. 그러면 가의 넓이를 뭐라고 쓰면 되지? 가의 넓이는? 어떻게 계산하면 되지? 응, 그지? 이 엑스 플러스 사의 제곱이지, 그지? 그냥, 그냥 여기, 여기가 저 그냥 다 있다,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 정사각형이니까 정사각형의 넓이는 이제 그 한 변의 길이 제곱에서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사실 없잖아, 그지? 이것도 정사각형이지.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사각형이니까 삼의 제곱을 뺀 게 얘랑 같잖아, 넓이가. 맞지? 그럼 이거 나, 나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쓰면 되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그냥 A라고 쓰면 되겠지. 맞지? 이건 전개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요거는 사실 이제 그 일단 여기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있으니까 우리가 무슨 공식으로 생각할 수 있지? 그치? 합차 공식으로 이제 인수분해 생각할 수 있으니까 A랑 B를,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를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빼주면 되잖아. 맞지? 그럼 더해주면 얼마야? 요거랑 요거를 더해주면 이 엑스 플러스 칠이지, 그지? 그리고 얘랑 여기서 여기를 빼주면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겠지, 그지? 얘가 지금 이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A란 얘기니까, 맞지? 그러면은 뭐 이거 이거 같으니까 결국 A랑 뭐랑 같으면 돼? 어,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칠이랑 같으면 되지. 그러니까 이게 가로의 길이가 되겠지. 그래서 그 다음 이십일 번 볼게. 자, 이 차 방정식이 중근 x는 a를 가질 때 a 플러스 k 값을 구하래. 우리 중근 갖는 조건이 뭐야? 판별식이 영이면 되잖아. 어, 판별식 쓰면 되지. 어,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이라는 건 어차피 이제 제곱하면은 그냥 십이의 제곱이랑 같으니까 이렇게 쓸게. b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a 곱하기 c가 오케이 플러스 삼이네. 요게 영 되는 거 찾는 거네. 맞지? 그러면 십이의 제곱을 뭐 굳이 계산하진 말고 십이의 제곱은 십이 곱하기 십이니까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 다 여기서 하면 되잖아. 그치? 일단 사로 약분하면 여기는 삼이 남지. 그리고 이 약분하면 여기 뭐 남아? 육 남겠네. 그지? 그럼 육 곱하기 삼이니까 얼마? 십팔이지, 그지? 그리고 마이너스 이제 분배하면 마이너스 오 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 마이너스 오 케이는 요거 계산하면은 십오가 될 거고 넘기면 마이너스 십오니까 k 값 얼마? 어, 삼이겠지. 어, 그래서 k에다 삼을 대입을 해서 이 차 방정식 정확하게 찾아주면 요거 마이너스냐? 맞구나, 마이너스. 마이너스 십이 엑스 삼 대입하면 플러스 십오에다가 삼 더하니까 십팔 이렇게 나오겠네. 그러면 숫자를 좀 줄이는 게 더 낫겠지? 그럼 여기 지금 이가 있으니까 이가 다 공통으로 있으니까 이를 다 줄여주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 플러스 구는 영이라고 해서 얘는 x 마이너스 삼의 완전 제곱식이 나오겠네. 그래서 x값은 얼마야? 어, 삼. 요게 이제 a 값이 되겠지. 됐어? 음. 그 다음에 이십, 오, 했구나.